전교령 출신의 상위 1% 뇌성남이고요.
천천히 와. 다 먹어. 먹어. 끝까지 먹어. 천천히 와. 다 먹어. 먹어. 끝까지 먹어.
아, 미안해. 아, 쟤 잡아, 쟤 잡아, 쟤 잡아, 쟤 잡아, 쟤 잡아, 쟤 잡아.
여기 미국이잖아요.
Yeah.
미국은 모두가 친구 아니에요?
아, Mr.
그렇죠?
M. Mr. M.
어, 너무 무서운데?
어? But here's America.
Yeah. I agree. I agree.
It's United States. So your friend.
한국어해!
Hey, calm down. Calm down.
English no!
Calm down.
Korea!
So, you and me,
You and me, you and me.
your friend.
You and me! You and me!
You
오, 좋아.
You and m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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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려!
아직 실망이 일러요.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똑똑똑.
어, 대답했어, 대답했어.
Hello. This is LA, you know?
I know.
So, you and me, friends?
Yeah. Oh, you and me. You, you, you and me. You, you, you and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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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아, 친구 한 번 잘못했다가 큰일 나겠어. 이렇게 둘은 친구가 됐습니다. 아.
제목 Baby.
밤새도록 넌 날 괴롭히잖아. 근데 이상해. 사실은 들뜨고 있어. 밤새도록 넌 날 괴롭히잖아. 설레고 있어. 나 지금.
아, 옷 다 더러워져.
인터뷰 잠깐. 많이 졸린가요?
아니요.
왜요, 왜?
안 졸려요.
인터뷰를 간단하게 할게요.
눈이랑
여기 마닐라에 오신 소감이 어떠죠?
반가워요.
아, 간단하네. 기본이 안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교육 좀 시켜주세요.
반가워요.
알았어. 제가 필리핀에 온.
자, 부탁드립니다.
반가워요? 제가 필리핀에 와서 반가워요?
이 친구는 옆구리가 굉장히 약해요.
뭔가 다시 한번 그때 생각도 나고.
한국으로 돌아왔어.
네. 아고.
아, 잠시만요. 실수했어요. 부탁드립니다. 처벌, 처벌.
나 한국인이야.
Mess.
Go go.
Sorry, sorry.
Sorry?
그럼 sorry sorry 한번 불러주세요.
Sorry, sorry,
Sorry, sorry.
소리가 나야 돼.
인자한 소리.
소리가 나야 돼.
똑바로 향해 항상 미소를 지어야지.
소리가 나야 돼. 오케이.
네. 아!
뭐야? 뭐야? 웃는다, 웃는다.
만들 필요가 없지. 너 아니야?
나 아니에요. 무슨 소리가 나야 돼. 오케이.
네.
아! 뭐야? 뭐야? 웃는다, 웃는다. 아빠를 한 거 같은데 벌써 고백을 끝내고 왔다는지 믿기지가 않네.
엊그제 숨가빠야. 숨가빠한 지 몇 달 전.
조용해.
제가 엊그제 자고 있었어요.
제가 한번 찍어주세요. 요즘 제가 저한테 자꾸 방귀를 껴요. 큰일 났어요. 이제 다 키워놨더니 배신한.
엊그제 아니다. 엊그제 아니죠.
어? 반항할수록 더 심해질 거야. 은우야, 1 더하기 1이 뭔지 알아?
1 더하기 1? 아, 몰라.
봐봐, 내가 보여줄게.
간지럽히는 건 절대 아니야.
봐봐. 1 더하기 1은?
좋아, 좋아, 좋아.
은우 형이랑 마지막.
아, 뭐, 나 마지막 아니야. 일주일 뒤 와.